오늘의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는 11월 15일 서울 종로구 이북5도청 5층 소강당에서 2023년도 제8기 통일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대하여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표로 수료증 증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원장님하고 우리 김은수 우리 일천만 이산가족 고모님이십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수료증. 이 사람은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에서 제안 제2기 통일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 2023년 11월 15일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장만순.
잠깐만, 잠깐만, 그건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받으시고. 수료증 김수원. 위 사람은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에서 주최한 제2기 통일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 2023년 11월 15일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위원장 장만순. 감사합니다. 최고령이시면서 정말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예,
잠깐만. 웃으시려는데?
가운데, 예, 가운데 쓰시고요. 예.
그 상품은 어찌 되셨어요? 아니 저기도 하나 갖고 오지 그거 저기 개근상 아니
저거는 그냥 요거만 하시고 나갈 때 드리고.
그러시죠 뭐. 예.
다음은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장만순 위원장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위원장 장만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또 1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재작년에 저희가 이거를 시작한다고 해서 작년에 1기 12달 동안 했고 또 올해의 2기 해서 이제 벌써 오늘이 종강입니다. 참 시간이 빠르죠. 어쨌든 저희가 이런 통일 아카데미를 개최하는 목적은 지금 뭐 여기 1세대 분들도 계시지만 또 뭐 2세대, 3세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우리 1세대 분들의 어떤 유지를 좀 받아서 저희가 좀 공부도 좀 하고 또 이런 운동을 좀 확산해야 되겠다 하는 뜻에서 시작이 됐는데 시작이 반이라고 벌써 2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그 1년 동안에 개근을 하시고 또 물론 이제 뭐 개근을 못 하셨더라도 뭐 한두 번 빠지시더라도 좀 계속 나오신 분들이 오늘 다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개근상 받으신 분들은 또 축하드리겠습니다. 내년에 또 3기 하실 때는 더 많이 오시겠죠. 뭐 예.
자, 오늘은 정말 종강을 하면서도 오늘 뜻깊은 오늘 강사님을 모셨는데요. 강사님 소개하기 전에 오늘 <clears throat> 귀한 분들 몇 분 제가 소개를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 태영호 의원님께서는 지금 현재 강남 갑구의 국회의원이시고 얼마 전에 며칠 전만 해도 미국의 뉴욕에 있는 그 유엔 본부 그리고 워싱턴 DC에 있는 국무성, 그다음에 백악관, 또 의회를 찾아다니면서 지금 중국에서 지금 우리 그 탈북이 되신 분들을 지금 강제 북송하는 거를 이걸 막아야 되겠다. 이래서 이런 인권의 활동을 지금 하시고 정말 피곤하신데도 오늘 이렇게 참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고맙고요. 또 이러한 어떻게 보면 오늘 태영호 의원님이 미국 갔다 와가지고 말이죠. 처음으로 저희한테 보고회 형식도 되는 거라 정말 더욱 더 그 의미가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태영호 의원님 먼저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영호 위원님 나오실 때 이제 위원장님 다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이제 듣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오실 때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 태영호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통일은 과연 가능한가의 주제로 강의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할 강연 내용은 통일이 과연 가능한가라는 걸 가지고 좀 하려고 합니다. 아마 제가 다른 데 이제 강연 다닐 때는 통일이 왜 필요하고 가능한가에 대한 거를 이제 대단히 오랜 시간을 이야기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하는 강연은 여러분들은 다 실향민들이기 때문에 통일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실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것 같아요. 다 통일은 무조건 필요하다. 그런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가능하다라고 하면 언제쯤 가능할까? 뭐 나름대로의 시간 계산이라도 좀 해볼 수 있는 좀 이런 이야기를 좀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데요. 다른 데 가면 제가 어디다 많은 시간을 보내는가 하면 통일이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느냐, 요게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점점 우리나라에서 젊은 세대가 이제 커지면서 세대적인 교체가 지금 일어나고 6.25 전쟁을 겪어보지 못했고 또 산업화 과정을 겪어보지 못했고, 쉽게 이야기하면 태어나서 보니까 이렇게 좋은 나라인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세대들한테는 지금 통일이 왜 필요할까? 지금도 뭐 이렇게 휴전선에서 갈라져 살고 있는 게 너무 좋은데, 그래서 한 해가 다르게 여론조사를 하면 통일이 과연 필요할까 이렇게 의심하는 퍼센티지가 점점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는데, 우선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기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여기 대부분 다 고향을 떠나서 한국에 내려오신 이제 분들인데, 우리가 6.25 전쟁 전에 내려오신 분들도 있고 6.25 전쟁 때 내려오신 분들도 있고 또 6.25 전쟁 이후에 이제 저처럼 탈북민으로서 이제 내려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가 지도를 자세히 한번 보면요, 이 우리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이 공산주의라는 저렇게 큰 그 거대 악의 엔 끝자락에 간신히 지금 섬처럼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지금 정상적으로 정치 외교학을 공부해 보신 분들이 들여다볼 때 이런 저런 거대 악의 대륙의 섬처럼 끝자락에 붙어서 지금까지 우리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것만도 이게 기적 같은 일인데, 우리는 단순한 유지가 아니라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서 이제는 세계 12의 경제권에 진출했고, 또 동북아시아에서 우리나라는 민주화 지수가 제일 높은 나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보다도 민주화 지수가 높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자본주의를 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단히 신기해요. 아, 이게 어떻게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능했을까? 자, 이제 제가 북한 동영상 하나 볼게요. 북한 TV에서 나온 동영상. 한국 분들은 말투가 북한 말투 돼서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 못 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뭐 평북도 평안도 뭐에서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평양 말투지만 아무 쉽게 이해됐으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한번 좀 보세요.
때와 장소도 가리지 않고 서로 끌어안고 돌아치는 신랑 신부의 모습들은 어떻게 돼서 숱한 사람들이 모여들고 지나다니며 또 지켜보는 대중 장소들에서 저렇듯 아무런 부끄러움이나 거리낌도 없이 노골적으로 추잡하게 놀아댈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명백히 우리 인민의 아름답고 고상한 미풍양속과 혁명적이며 건전한 사회주의 생활기풍을 심히 모독하는 추태라고밖에는 달리 볼 수 없습니다. 그래 당신들은 어디서 무엇을 보고 이러한 동작들을 스스럼 없이 요구하고 손색 없이 수행해내고 있습니까? 혹시 남몰래 불순 출판 선전물을 열성껏 시청하면서 떠오른 영감과 느낀 충동을 이 기회에 재간껏 펼쳐보이려는 것은 아닌지. 심각한 것은 지난 시기에도 일부 청년들이 결혼식을 하면서 이와 같이 우리의 생활양식에 맞지 않게 놀아댄 현상들에 대해 조직적으로 투쟁도 벌이고 사회적으로 폭로 비판도 하면서 각성시켰지만 오늘에 와서 그 성격과 양상의 도수가 정도 이상으로 넘어섰다는 데 있습니다.
저들의 차림새를 봐서는 도무지 공화국 국민인지 가늠하기 힘든 정도인데 이들의 짓거리를 지켜본 그 숱한 사람들 속에 눈이 바로 박힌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단 말입니까? 바로 이렇게 지금 사회적으로 자기 주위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비정상적인 현상들에 대해 강 건너 불 보듯 방관시하면서 대중적인 투쟁의 불을 걸리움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스쳐 지날 수 없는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점은 우리의 생활 감정과는 전혀 맞지 않는 불건전하고 라티한 생활 세태들, 지요 저들 자신도 익숙되지 못한 외식 외풍을 남이 시키는 대로 흉내내느라 모지름을 쓰는 가련한 저 신랑 신부들이 하나와 같이 당의 품속에서 대학까지 나오고 중요한 처소들에서 일하고 있는 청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을 품들여 키워주고 내세워준 당과 조국의 믿음에 천만분의 일이나마 보답하지는 못할 망정 심통이도 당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짓만 골라가며 해대고 있으니 과연 저런 인간들이 준엄한 시련의 시기에 당과 조국의 운덕을 저버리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대로 지난 시기 불순 녹화물을 몰래 시청하는 과정에 남녀 간의 진정한 연애 분위기는 외국산 술이나 포도주쯤은 마셔야 제대로 선다는 집단의 기준을 세웠는지 이 처녀의 손목에는 무려 4개에 달하는 금속 팔찌가 끼워져 있는가 하면 양쪽 귀에는 귀걸이가 2개씩이나 달려 있습니다. 이미 전에 당에서는 이러한 행태들이 우리식이 아니라는 데 대해 명백히 지적해 주었으며 전 사회적으로 이러한 현상을 없애기 위한 투쟁도 강도 높이 벌였습니다. 과연 이러한 노름들이 우리 새 세대 청년들의 지향의 요구에 부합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신부 리진양이가 자기의 이름을 괴리 말투를 그대로 본따서 이진향이라고 써갈겼으나 종이장을 보란듯이 들고 집채 사진까지 남기는 등 보는 사람들의 경악을 자아내는 쓸개 빠진 짓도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망동을 즉흥적인 흥분에 의한 실수라고 봐야 하겠습니까?
이건 뭐냐면 이젠 북한에서도 나이 드신 분들이 젊은 애들이 길바닥에서 저렇게 애정행각 벌이고 키스하고 뽀뽀하고 해수욕장에서 어르신들 앞에서 이제 아까 봤죠? 막 껴안고 빙빙 돌아가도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왜? 어른들도 한국 영화 너무 봤으니까. 근데 혹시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만약 내가 솔직히 물어보는데 평생 남들 보는 데서 자기 남편이나 자기 아내하고 뽀뽀해 본 사람, 남들 보는 데서 한 분도 없으세요? 자, 이 사진 좀 보세요. 이게 60년대에 우리 지금 미니스커트 처음 나왔을 때 아마 그때 당시에는 아마 우리 명동거리에서 이렇게 이게 아마 표준일 건데 그때 미니스커트 입었다고 저렇게 경찰에 와서 막 지금 다리 재고 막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개념, 민주주의 사상이 먼저 들어왔을까요? 미니스커트가 먼저 들어왔을까요? 예? 미니스커트. 이거 맨 처음엔 이거 미니스커트 막아보려고 엄청 했잖아요. 그러면 이 문화의 이거 말하자면 유입, 이 문화적인 변화, 이건 정권 당국의 강제적 힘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혹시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미니스커트 아직 한 번도 못 입어보신 분? 다 입어보셨어요? 미니스커트? 예? 60년대에. 그러니까 저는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가 그 사회 변화를 볼 때요. 그 사회 변화를 볼 때 우선 항상 보면 남자들이 여기 앉아 계신 남자분들이 아, 우리가 한강의 기적도 우리가 만들고 민주화도 우리가 하겠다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실제 사회의 변화는 여자들이 먼저 일으킵니다. 먼저 미니스커트, 제일 먼저 미니스커트 먼저 입고 들어오잖아요. 자, 이게 북한인데요. 자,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평양시 거리에 저렇게 외국인 여자들이 한 10년, 15년 전에 저렇게 미니스커트 입고 나타나면 온 평양 사람들이 다 쳐요. 저러다 뭘 벌면 어쩌냐. 몽땅 너무 이 사진 한번 보세요. 남자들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여자까지도 다 보. 너무, 너무 신기해서. 차마 북한 여자들은 미니스커트를 못 입으니까 미니스커트 입은 외국 여자가 그나마 온 길바닥에 날려 다 서서 그저 사라질 때까지 보는 게 그 다리를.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런데 지금은요, 이제는 점차 공식 복장이 점차 북한에서 치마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이게 이 치마요. 이거 북한 고려 항공 승무원들의 치마입니다. 이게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무릎 밑으로 내려와 있었어요. 그런 게 지금은 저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걸 지금 뭐 이건 막아보겠다고 아무리 북한의 김정은이가 저렇게 무슨 동영상 만들고 뭐 여자 남자 저렇게 아파트 현관 앞에서 애정행각 불리는 거 이거 안 된다, 뭐 아까도 봤지만 여기 귀걸이 한 거 안 된다, 팔찌 한 거 안 된다, 뭐 무슨 저 한국 영화 드라마 보니까 데이트하면서 와인잔 찢는 거 그 엄청 북한 애들 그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돈을 해가지고 어디 가서 앉아서 몰래 여자 남자 와인잔 찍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건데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거 막기 힘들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결국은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 통일의 방도를 찾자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 이제 북한의 핵을 가졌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어떻게 통일을 하는가, 이게 대단히 지금 이게 심각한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이상 일천만이산가족위원회 2023년도 제8기 통일아카데미 소식을 마칩니다.
이